자, 본격적으로 일식과 월식에 대해 배워보기에 조금 앞서서 일식에 관한 영상 하나 보고 갈게요. 이 영상은 저기 인도 알지 얘들아? 인도 갠지스강에서 사람들이 일식이 일어나는 것을 관찰하는 그런 영상입니다. 자, 지금은 태양이 그냥 동그랗게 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날 좀 구름이 많이 껴가지고 사람들이 못 볼 거로 예상했는데 때마침 일식 때 구름이 좀 사라져서 정말 멋진 일식을 모두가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이날 갠지스강에서 일어난 일식은 태양이 완벽하게 가려지는 개기일식이란 게 일어났을 때예요. 개기일식 같은 경우는 정말 보기 어려운데 정말 운이 좋게도 이날 인도에서 개기일식이 일어났죠. 자, 지금 보면 태양 귀퉁이가 살짝 가려져 있는 게 보이지? 자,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자, 지금 이 인도 사람들이 끼고 있는 안경 뭐냐면 되게 우습게 생겼는데, 자, 안경 안에 필터가 들어가 있어요. 필터. 그 필터는 별게 아니고 좀 비싼 태양 필터도 있는데 대부분 저런 필터들은 그 카메라 필름 아니야 얘들아? 너희들이 최근에 이제 필름 카메라를 써본 적이 없어 필름 카메라를 볼 텐데 카메라 필름 같은 거에 끼워 넣으면 이제 적당히 빛을 투과해서 볼 수 있어요. 학교에서 충분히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학교에서도 한번 태양을 필터를 통해서 관찰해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실제로 올해 일식이 계획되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도 일식을 관찰할 수 있어서 그때 한번 관측 행사를 통해서 일식을 보도록 합시다. 지금 보면 태양이 거의 다 가려졌지. 태양이 보면 태양이 지금 어떤 거에 가려지고 있는 거냐면 달 그림자에 의해서 태양이 가려지고 있는 거예요. 아, 어떻게 하면 달이 태양을 가릴 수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생각하면서 영상을 보면, 자, 완벽히 가렸죠. 자, 실제로 이렇게 개기일식이 일어나면 주변에 뭐가 관찰되니? 평소에 관찰하지 못했던 태양의 대기인 채층과 코로나도 관찰할 수가 있고요. 등교 안 한 친구들은 모를 텐데 일단 채층과 코로나라는 게 있어요. 태양 주변 대기에 코로나라는 거 관찰. 지금 흰 빗물이 보이지? 하얀색 빗무리가 코로나예요. 코로나 관찰할 수 있고, 실제로 태양빛이 가려지는 거기 때문에 태양이 너무 밝아서 보이지 않았던 별자리들도 관찰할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는 별자리들이 좀 안 보이는데 실제로는 별자리도 몇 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알 수 있는 점입니다. 우리가 일식과 월식을 배우기에 조금 앞서서 일식과 월식이 얘들아 어떤 것 때문에 생긴 현상이냐면 그림자 때문에 생긴 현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림자가 어떤 것인지 그림자의 속성에 대해서 조금 배우고 넘어가야 너희가 이해가 쉬울 것 같기 때문에 먼저 그림자에 대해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여기에 조명장치가 있어요. 너희 프린트해보면 그림이 똑같이 있을 텐데 여기에 조명장치가 있고 물체가 있고 그 물체 앞에 벽이 하나 설치되어 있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여기에 있는 조명에서는 얘들아, 이 조명에서는 불빛이 모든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퍼져나가겠죠. 자, 이런 식으로 조명에선 모든 방향으로 빛이 퍼져나갈 거야. 그치? 그럼 이 퍼져나간 빛이 이 물체 쪽으로 가게 되면 물체 뒤에 뭐가 생겨? 물체가 빛을 가리면서 그림자가 발생하게 돼요. 자, 그럼 그림자가 어떤 식으로 나타나는지 보면, 자, 조명에서 나오는 빛이 물체를 통과하게 돼요. 그러면 조명에서 나오는 빛들은 물체를 통과할 때 여러 가지 방향으로 통해서 물체를 통과할 거야. 그렇지? 그러면 이 물체를 통과할 가장 좁게 통과하는 방법과 가장 좁게 빛이 이렇게 통과하는 방법과 가장 이렇게 멀리 통과하는 방법이 있겠죠. 이 끝에 빛만 생각해 볼게요. 여기 조명 끝에 빛, 조명 끝에 빛이 가장 멀리까지 날아갈 테니까 조명 끝에 빛만 보면 물체를 이런 식으로 바깥쪽을 통과하는 경우와 물체 안쪽을 통과하는 경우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자, 아래쪽 끝과 위쪽 끝 한번 볼게요. 위쪽 끝, 위쪽 끝도 역시 물체를 이렇게 스치듯 통과하는 경우와 반대쪽 끝에서 이런 식으로 통과하는 두 가지 경우가 나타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안쪽을 통과하는 부분, 안쪽을 통과하는 부분, 이 부분, 이 작은 이 부분을 어떤 그림자에? 자, 본 그림자라고 합니다. 본 그림자. 그럼 이 통과하는 바깥쪽 부분이 있어요, 얘들아. 바깥쪽 부분. 그림자가 통과하게 되는, 이 바깥쪽 부분, 조명이 통과하는 이 바깥쪽 부분. 지금 파란색으로 표현한 조명이 통과하는 바깥쪽 부분 그림자를 반그림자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빛의 속성 때문에 그래요. 빛이 항상 직진만 하는데 물체가 가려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빛은 전달되지 않기 때문에 그림자가 생기고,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빛은 전달이 안 되는 그림자가 생겨. 그런데 이 반 그림자 부분은 다른 곳에서도 빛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연한 그림자가 나타나게 되고요. 이 본 그림자 쪽은 어디서도 빛이 올 수 없기 때문에 진한 그림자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좀 이해하기 어렵다면 뭐를 생각하면 되냐면, 본 그림자는 진한 그림자, 굉장히 어두운 그림자, 빛이 아무것도 들지 않는 그림자. 그리고 반 그림자는 조금 연한 그림자, 빛이 어느 정도 들어오지만 어느 정도는 막혀서 보이는 연한 그림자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조명 앞에 있는 물체는 항상 본 그림자와 반 그림자가 생기게 됩니다. 그럼 이걸 살짝 바꿔서 조명이 아니라 얘를 태양이라고 생각해보세요. 태양. 자, 태양이라고 생각해보고 이걸 물체가 아니고 한번 달이라고 생각해볼게요. 달. 그러면 태양이 달을 비추면서 달에 생기는, 달로 인해 생기는 그림자는 크게 본 그림자와 반 그림자가 생길 테고, 이게 달이 아니고 만약에 지구라고 하면 태양에 의해서 지구 그림자가 본 그림자와 반 그림자가 생긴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오케이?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한번 아까 배웠던 본 그림자, 반 그림자가 어떻게 지구와 태양, 달에 적용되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왼쪽에 보이는 태양, 왼쪽에 보이는 건 태양, 그리고 선생님 이쪽에 보이는 요게 달, 이 뒤쪽에 보이는 게 지구예요, 지구. 그러면 달이 지금 지구 주변을 어떻게 하고 있는? 달이 지구 주변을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고 있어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면 태양에서 빛이 날아와서 달로 인해서 그림자가 생기겠죠. 그러면 달로 인해서 생기는 그림자를 한번 보면 이 안쪽에 진한 부분은 달의 본 그림자가 되는 거고, 바깥쪽에 연한 부분은 달의 반 그림자가 되는 거겠죠. 이걸 또 쭉 옮겨서 보면 지금은 어떤 상태야? 지금은 달로 인해서 그림자가 생기는 상태가 아닌 지구로 인해서 그림자가 생기는 상태죠. 그러면 지구로 인해 생기는 이 뒤에 진한 부분은 본 그림자, 연한 부분은 반 그림자가 되겠죠. 자, 그럼 우리 프린트 내용을 들어가기 앞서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해보면, 자, 지금 이 상태, 왼쪽에 태양이 있고 중심부에 달, 그리고 오른쪽에 지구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로 위치하게 된다면 현재 달의 위상, 달의 모양은 어떤 형태가 되지?
그렇죠. 지금 반대쪽 면에서 하얀 면이, 하얀색 면, 태양빛이 들어온 하얀색 면이 지구에서 전혀 관측되지 않아요. 그럼 이때 상태는 삭이 되겠죠. 삭. 그러면 달이 삭일 때 이 달의 본 그림자 안에 사람이 태양을 관측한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본 그림자 안에 있는 사람이 태양을 관측하면 태양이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않겠죠. 왜? 달의 본 그림자에 태양이 가려졌기 때문에 전혀 보이지 않아요. 그럼 이때 생긴 현상이 뭐야? 일식이라는 겁니다. 일식. 이때 일식이 생기게 되고, 그러면 선생님 만약에 이 반그림자에 가려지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반그림자의 태양의 지구, 달의 이 반그림자, 태양으로 인해 생기는 달의 반그림자에 지금 만약에 우리가 관측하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태양의 일부분만 가리게 돼요. 태양의 일부분만 가리는 부분 일식이라고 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세한 정리는 뒤에 한번 정리하면서 할게요. 일단은 완벽히 가리게 된다면, 내가 만약에 본 그림자 안에 들어간다면 개기일식이라고 하는 전부 다 가려지는 일식이 일어나게 되고, 이 반그림자 부분에 들어가게 된다면 일부만 가리는 부분 일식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또 달이 뭐예요? 달이 공전을 해요. 달이 공전을 쭉 해. 달이 공전을 하면 지구로 인해서 그림자가 생기죠. 지구로 인해 생기는데, 이때 만약에 달이 이렇게 쏙 지구의 본 그림자 안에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이때 지금 하나 봅시다. 이때 일단 달의 위상은 뭐니? 달의 위상? 태양빛이 들어오고 있고 그 태양빛이 들어오는 면을 우리가 그대로 관찰하고 있죠. 그럼 이때 달의 위상은? 그렇죠. 망. 보름달 형태가 되겠지. 보름달 형태. 그럼 보름달 형태를 그대로 관측하고 있는데 지금 이 달이 어디에 들어가 있어? 그렇죠. 지구의 본 그림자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지구의 본 그림자. 달이 지구의 본 그림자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관측이 돼, 안 돼? 관측이 잘 되지 않는 개기월식 상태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 1학년이 등교주기 때문에 쉬는 시간이에요. 쉬는 시간. 그래서 우리도 잠깐 쉬고 올까? <laughs> 우리도 잠깐 쉬고 오도록 할게요. 아, 내가 쉴 거야. 자, 잘 쉬고 왔나요? <laughs> 아우, 1학년들 너무 시끄러워. 씨. 자, 이제 1학년들 쉬는 시간도 끝났으니까 다시 본격적으로 수업을 해보면, 아까 얘들아 무슨 얘기하다 끝났니? 개기월식에 대해 얘기하다 끝났죠. 개기월식. 봐봐, 얘들아 생각해봐. 월식이야, 월식. 달이 가려져야 되는 달이. 지금도 보면 지구의 그림자 안에 달이 다 들어가 있죠.
그런데 실제로 개기월식을 관측하게 되면 달이 붉은색으로 관측되게 됩니다. 붉은색으로. 빨갛게. Red moon이 뜨게 됩니다. Red moon. 실제로 개기월식이 올해 있는 걸로 아는데 그때 한번 관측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상태에 달이 위치하게 되면 개기월식이 관측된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벗어나서 달이 반그림자 안에만 이렇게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 이 반그림자 안에만 달이 들어가게 되면, 반그림자 안에만 달이 들어가게 되면 월식을 관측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달 같은 경우는 스스로 빛을 내는 애가 아니지. 그치? 스스로 빛을 내는 애가 아니고 태양빛을 반사해서 빛을 내는데 지구의 그림자, 얘들아 반그림자는 본그림자에 비해서 어떠니? 덜 어둡죠? 그래서 많은 빛을 가리지 못해요. 그러니까 다시 설명을 하면 만약에 그림자가 없는 부분과 반그림자만 있는 부분, 지금 그림에서처럼 그림자가 없는 부분과 반그림자만 있는 부분의 차이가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육안으로, 우리 그냥 눈으로 관측하기에 그냥 달이 떠있는 것처럼 보이네? 로 볼 수가 있어요. 그림자가 실제로는 반그림자가 가리고 있지만 월식으로는 관측되기가 어렵다. 그러면 언제 우리가 달의 일부만 가려진 것처럼 보이냐면 이때 달이 지구의 본 그림자 안에 일부만 가려졌을 때 달이 일부 가려진 것처럼 보이는 개기월식이 발생하게 됩니다. 개기월식. 지금 실제 그림자가 굉장히 과장되게 엄청 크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실제로 그 망이라고 하는 보름달 안에서 부분일식도 일어나고, 부분 월식도 일어나고 개기월식도 일어나는 그런 여러 가지 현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한번 칠판으로 가서 정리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프린트를 보면서 내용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프린트에 근데 안 그려져 있는 게 뭐 있냐면 얘들아, 왼쪽 구석에 태양이 위치하고 있는 겁니다. 태양. 그래서 태양빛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앞에 있는 달로 인해서 뭐가 생겨? 달로 인해서 그림자가 생기고, 달이 만약에 뒤쪽에 있으면 지구로 인해서 그림자가 생기는 걸 나타낸 그림입니다. 자, 일단 앞에, 달이 앞에 있을 때, 자, 태양, 달, 지구가 이런 식으로 위치하면 지금 달의 위상은 어떤 상태야? 태양빛이 들어오는데 지구에선 그 달로 들어온 태양빛이 전혀 보이지 않으니까 이때는 삭의 위상을 갖죠. 삭. 자, 삭의 위상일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먼저 보도록 합시다. 자, 삭의 위상이에요. 자, 달이 삭의 위상에 있을 때 태양이 들어오면서 달로 인해서 그림자가 생기죠. 자, 이 안쪽에 선생님이 실선으로 표현한 게 무슨 그림자야? 달의 달로 인해 생기는 본 그림자가 될 테고요. 본 그림자. 그리고 바깥에 점선으로 표현한 부분이 달로 인해 생기는 반 그림자가 될 겁니다. 그렇죠? 여기까지는 아까 앞에서 한 거니까. 자, 그러면 이 안쪽 빨간 부분에 위치할 때, 지구에서 빨간 부분에서 관측할 때 태양이 보여, 안 보여? 태양이 안 보이게 돼요. 자, 그런 현상을 뭐라고 한다고? 일식이라고 합니다. 일식. 자, 일식 설명 한번 쭉 써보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자, 일식입니다. <laughs> 자, 다시 한번 보면, 자, 일식이란 태양이 달의 본 그림자나 반 그림자에 들어가게 돼서 태양의 전체나 일부가 가려지는 현상입니다. 지금 선생님이 같은 색깔로 표현했지, 얘들아. 지금 뭐를 뭐로 같은 표현했어? 본 그림자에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고? 태양의 전체가 가려지게 된다고. 본 그림자, 이 빨간색으로 표현한 본 그림자 안에 들어가면 태양의 전체가 달에 가려지게 됩니다. 자, 이때를 뭐라고 하냐면 이때를 개기일식이라고 합니다. 개기일식. 개기일식이라고 하고요. 자, 반대는 아닌데, 자, 반그림자에, 자, 다시 반그림자에 일부가 가려지는 것, 일부가 가려지는 이런 현상을 뭐라고 한다? 일부만 가려지니까 부분 일식이라고 합니다. 부분 일식. 여기에 너희가 조금 더 추가적으로 알아두면 좋은 게, 자, 본 그림자에 가려지긴 가려져요. 본 그림자에 가려지긴 가려지는데 태양이 이렇게 있으면 달의 그림자가 조금 더 작은 거야. 달의 그림자 조금 작아서 태양이 이만하면 이렇게 할게요. 자, 태양이 이만하면 달의 그림자 좀 작아서 태양의 테두리와 같이 되는 거예요. 태양의 테두리. 태양의 테두리와 같이 돼. 마치 금반지처럼 같이 된다고 해서 그 일식을 뭐라고 하냐면 금환일식이라고 합니다. 자, 금환일식이 언제 관측된다고? 달의 본 그림자가 태양보다 조금 작게 관측될 때 금환일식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밑에 동그라미로 그림 있지, 얘들아. 자, 개기일식은 어떤 상태야? 개기일식은 이게 태양이라고 하면 태양이 전부 다, 자, 전부 다 가려진 형태죠. 근데 전부 다 가려진데 이게 어디에 의해 가려지는 거야? 이게 전부 다 무슨 그림자? 달의 본 그림자에 의해 가려지는 거야. 달의 본 그림자에 의해서 가려지는 게 개기일식이고요. 부분일식은 뭐야? 일부만 이렇게 가려지게 돼요. 일부만. 일부만. 이런 식으로 그림자가 지나가거나 해서 일부만 가려지게 되는데, 이때 가리는 그림자는 뭐라고? 이때 가리는 그림자는 달의 반 그림자가 가리게 된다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또 기억하면 좋은 게 아까 말했던 뭐 있어요, 얘들아? 방금 말했던 자, 금환일식 있어요. 금환일식. 금환일식은 어떤 상태라고? 자, 이게 태양이면 가리긴 가려. 그런데 어때? 중심에 이렇게 중심만 가리게 돼요. 중심만 가리고, 자, 이때도 어떤 그림자가 가리는 거야? 가운데 본 그림자, 달의 본 그림자가 가려서 주변 테두리만 이렇게 관측되는 상태를 본 그림자라고 합니다. 그림자. 자, 일단 잘 알아둡시다. 일식의 세 가지. 자, 그 다음은 이쪽에, 달이 이쪽에 있을 때 이러한 현상인 월식에 대해 보도록 합시다. 근데 너무 상식적으로 기억 알면 좋은 게, 자, 이때 달의 위상은 어떨까? 달의 위상? 얘들아, 월식이 일어나야 돼. 달이 사라져야 돼. 우리 눈에서 달이 안 보여야 돼. 그럼 일단 어떤 상태여야 돼? 일단 우리 눈에 잘 보이는 상태여야 돼요. 잘 보이는 상태. 자, 태양빛이 들어와. 그럼 달의 이쪽 면이 밝게 보이는 거지. 근데 이쪽 면을 지구에서 전부 다 관찰이 가능하네. 그럼 이때 달은 어떤 상태야? 망의 위상을 갖게 됩니다. 망. 보름달의 위상을 갖게 돼요. 너무 당연한 얘기지. 보름달이어야 가려지는 게 우리 눈에 보이겠죠. 그쵸? 자, 근데 월식은 어디서만 일어난다고? 월식은 어디? 지구의 본 그림자, 이 부분에 본 그림자, 이 부분에 달이 가릴 때만 발생하게 된다고. 자, 한번 월식 저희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laughs> 자, 월식은 뭐라고 했더라? 달이 지구의 본 그림자. 자, 이 본 그림자 빨간색으로 다시 표시하면 딱 이 부분, 이 본 그림자 안에 들어가서 전체 또는 일부가 가려지는 현상이에요. 자, 본 그림자 한번 그려볼게. 어떤 느낌이냐면, 자, 이쪽에 그려볼게요. 이게 만약에 지구의 본 그림자라고 할게요. 지구가 동그라니까 당연히 그림자도 어떻게 써, 얘들아? 달에서 이렇게 관측하면 동그랗게 보일 거야, 이렇게. 이 주변 테두리에 뭐가 있는 거야, 이런 테두리에? 이렇게 테두리에? 그렇죠. 반 그림자가 위치하는 거야, 반 그림자. 이렇게 반 그림자 위치하는 건데, 자, 요 놈이 보름달이라고 합시다, 보름달. 자, 요 놈이 달이야, 달. 달이 어떤 상태인 거야, 달이? 어디? 아씨, 앵글에서 벗어났네. 자, 달이 어떤 상태라고? 달이 이 본 그림자 안으로 쏙 들어가게 되면 이게 어떤 상태야? 전체가 가려진 상태. 이 상태가 뭐라고? 전체가 가려진 상태, 개기 개기월식. 전체가 가려지는 개기월식으로 나타나게 된다고. 근데 얘들아, 여기 주의할 점. 자, 개기월식은 어떻게 보인다? 개기월식은 어떻게 보인다? 얘는 붉게 관측된다. 아예 안 보이는 게 아니고 붉게 관측되게 된다. 그게 개기월식. 근데 만약에 얘가 들어가, 쓱 들어가. 근데 일부만 이렇게 쓱 가려졌다 빠져나와 버려, 달이. 일부만 가려지는, 자, 달의 일부만 본 그림자 안에 가려지는 현상을 뭐라고? 일부 가려지는 걸 <laughs> 부분 월식이라고 한다. 부분 월식. 그럼 선생님, 부분 월식은 붉은색으로 안 보이나요? 네, 부분 월식은 그쪽 부분이 실제로 어둡게 관측됩니다. 실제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영상으로 보여주도록 할게요. 이거 정리하고. 자, 그래서 밑에 한번 그림 있죠? 그림 한번 이제 보도록 할게요. 자, 개기월식과 부분월식을 보면 개기월식은 어떤 상태라고? 전체가 다 뭐로 가려지는 거야? 아까 개기일식처럼 전체가 다 지구의 본 그림자 안에 가려지고 있는 상태라고요. 본 그림자 안에 가려지고 있는 상태. 본 그림자 안에 가려지고 있는 상태. 그럼 부분월식은 뭐야 얘들아? 일부가 가려지는데 일부가 어디에 가려지는 거야? 반 그림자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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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어디에? 본 그림자에 가려지고 있는 상태라고. 본 그림자에 가려지고 있는 상태다. 알겠죠? 이렇게 그림 정리해 주시고요. 선생님, 그러면 금환월식은 없나요? 일부만 가려질 수는 없나요? 예. 왜 금환월식이 없을까? 왜냐하면 지구의 그림자가 무조건 달보다 사이즈가 커요. 지구의 사이즈가 크고 달이 굉장히 지구와 가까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달보다 그림자가 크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환월식은 나타날 수가 없어요. 자, 지금 보이는 영상은 우리나라에서 관측한 개기월식의 영상입니다. 자, 달이 부분 월식처럼 보이다가 완벽하게 지구의 본 그림자 안으로 들어가면 붉게 관측되는 모습이 예쁘죠? 굉장히 잘 나타났죠? 본 그림자를 이제 다시 빠져나가면 다시 일부만 가려지는 부분 월식처럼 보이게 되겠죠. 신기하죠? 월식입니다. 자, 일식과 월식에 대해서 우리 한번 정리를 해보았는데 여기서 조금 똑똑한 친구들은 의문을 가질 수도 있어요. 아니 선생님, 그럼 항상 달이 망의 위치에 있을 때는 월식이 나타나야 되고 삭의 위치에 있을 때는 항상 일식이 나타나야 되는데 왜 이렇게 우리는 일식과 월식을 보기 어렵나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밖에 1학년들이 너무 시끄러워. 잠깐 멈췄다가 할게요.
왜 식현상이 매달 일어나지 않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1학년들 집에 갔어. <laughs> 자, 태양 있죠? 태양 주변을 지구가 공전궤도면을 따라서 빙글빙글 돌고 있어요. 그러면 태양이 중심에 두고 지구가 이런 식으로 빙글빙글 돌고 있겠죠. 자, 이 영상에서처럼 이런 식으로 돌고 있어요. 지금 초록 색깔 면으로 표시한 부분이 지구가 도는 그 공전 궤도의 면입니다. 공전 궤도면. 자, 그러면 지구 주변을 또 뭐하고 있어? 달이 이런 식으로 빙글빙글 돌고 있겠죠. 그쵸? 이 지구의 공전궤도면과 달의 공전궤도면이 일치하면 좋겠는데 실제는 이런 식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달의 공전궤도면과 지구의 공전궤도면이 기울어져 있어요. 그러면 내가 태양에서 비춘 달의 그림자가 정확하게 지구를 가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두 공전궤도면이 일치하는 선상, 지금 보면 두 공전궤도면이 일치하는 선상인 여기에 지금 초록색 선상에 위치해야겠죠. 그래야 정확하게 가릴 수 있을 거야. 지금 주황색 점 찍은 저 두 부분에 위치해야지만 가릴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때 뭐 해야 돼? 삭 또는 망에 달이 위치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확률이 어떻겠니? 굉장히 낮겠죠. 일단 이 두 가지 조건이 만족해야 되는 확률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일단 일식이나 월식이 일어날 확률 자체가 낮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보기 어려운 일식을 우리나라에서 이번 달에 관측할 수 있습니다. 언제냐면 6월 21일, 다다음 주 일요일입니다. 다다음 주 일요일 날 얘들아 3시 53분, 약 4시부터 6시까지 개기 일식은 아닌데 부분 일식, 일부가 가려지는 부분 일식을 관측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최근 관측하는 것 중에 가장 많은 태양의 면이 가려지는 부분 일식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부분 일식을 어떻게 관측하느냐? 우리가 그냥 맨눈으로 부분 일식 태양을 관측하면 사실 잘 안 보여요. 보일 수도 있는데 눈도 아프고 잘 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아까 영상에서 얘들아, 아까 선생님이 일식 본 영상 있었지? 그 인도에서 그 일식 보는 영상에서처럼 이상한 안경 쓰고 있었지? 그쵸? 태양 안경이라고 불리는 건데 태양 관측용 안경이에요. 문방구에 가서 사서 보시면 됩니다. 태양 관측용 안경. 만약에 태양 관측용 안경이 없어요. 여기 문방구에 안 팔아요. 그러면 셀로판지 있지 얘들아. 셀로판지를 여러 겹 겹쳐서 4장에서 5장 정도, 색은 상관없어요. 4장에서 5장 정도 겹쳐서 관측을 하면 일부분이 가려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꼭 한번 보도록 하세요. 너희들이 평생 볼 일식 중에서 가장 많은 태양면이 가려지는 일식일 수도 있어요. 알겠죠?
학교에서 관측을 하면 좋을 텐데 그건 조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 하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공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일식과 월식에 관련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수행평가 내용이 포함이 될 겁니다. 근데 수행평가에 선생님 마지막 문제 낸 거에 일식과 월식 관련된 내용이 없어요, 사실. 그래서 지금 좀 고민 중인 게 한 문제를 더 추가할까 생각 중이에요, 한 문제를. 그래서 조금 변별을, 보너스 문제 형식으로 변별을 줄까 고민 중이에요. 알겠죠? <laughs> 아마 할 것 같아, 추가. 그러니까 일식과 월식도 조금 깊게 한번 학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이번 주에는 저번에 주에 설명한 것처럼 이 일식과 월식 이 한 강의만 들으면 이번 주의 수업은 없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오, 딱 정신다. 안녕.